2018년 10월 29일 내일의 종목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종목이 아닌 지수부터 볼게요. 지수는 결국에는 2000포인트를 깨버린 모습이고요. 아침에 봤을 때 결국 전, 강, 후, 약이라는 그런 상황을 발생시켜줬죠. 아침에 보면은 결국에는 아침에 봤을 때는 자리가 잡히나 싶을 정도로 의심이 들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그 자리를 깨버리는, 자리를 잡아주는 척하면서 깨는 그런 놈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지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 빠질지를 모르겠어요. 이제는 사실 지지 라인 자체가 의미가 없어진 상황이 돼버렸고, 2000 지수 때는 이미 사실 지켜줬을 법한데 심리적인 지지선이 강한 자리여서요. 근데 그 자리 역시 지켜주지 않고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딱히 뭐 이렇게 의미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과대낙폭이 이미 진행이 된 상황인 거고, 해외 증시를 좀 보게 되면은 해외 증시도 사실 분명히 자리를 잡힐 법한 그런 구간대로 보이긴 합니다. 하락하는 그 이슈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금일 오늘 금융위원회에서 모두 발언 나왔을 때 그 내용들을 조금 살펴보면은 원인 자체를 그냥 외국인 자금 이탈 그러면서 별의별 이슈가 다 있어요. 무역 분쟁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유동성이 줄어든다라는 걱정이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하드 브렉시트 가능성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데, 그걸 떠나서 뭐 지금 하락 자체의 원인, 하락의 원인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게 현재 이슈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것 때문에 하락한다라고 정확히 꼬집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늘 그런 얘기가 있었죠. 5천 원 이상의 자금을 조성해서 뭐 들고 오겠다라고는 했는데, 애초에 처음 빠질 때 외국인의 자금 이탈이 얼마 빠졌죠? 4조 순매도가 이거는 올해고요. 10월에만 4.5조 원을 순매도했다고 하죠. 4.5조 원을 순매도했는데 5천억 갖고는 증시를 부양시키기는 어렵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걸로 지수를 받친다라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예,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전체 지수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 지수만 저렇게 돈을 넣는다고 해서 따로 지지를 할 수는 없겠죠. 예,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런 하락 증시 자체가 좀 진정이 되어야만, 자리를 잡혀야만 좀 매매가 진행될 것 같다. 그 전까지는 바닥이 어딘지 알 수 없다 정도가 현재 제 관점이고요. 코스닥을 보게 되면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세게 밀었어요. 결국엔 그동안 좀 강한 척을 많이 해주더니 오히려 더 세게 밀었던 흐름인 거고, 650포인트를 이탈하더니 이제 600포인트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역시도 어디까지 밀지는 잘 알 수가 없는 흐름이고, 얘도 자리를 잡는 척했지만 얘는 좀 자리 잡는 게 미약했죠. 예, 코스피랑은 좀 다르게 미약하게 자리를 잡는 모습이었고, 아침 일찍 이미 저점을 이탈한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하한가 종목이 무려 3종목이나 나왔는데요. 예, 시장 종합에서 지금 마이너스 보면은 하락 종목이 지금 상한가 종목이 3개가 나오고 뭐 상승한 종목이 거의 없다시피 하죠. 현재 장 상황이 사실 이렇습니다. 뭘 사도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매매를 하면 할수록 괜찮아 보이지만 이제 바닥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으로 매매를 하면 할수록 자금만 계속 손절만 계속 발생하는, 아니면 물리기만 하는, 그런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변동성 지수를 볼게요. 변동성 지수 자체가 사실상 요런 캔들이 나와야지 좀 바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겠는데, 뭐 그런 캔들을 떠나서 애초에 굉장히 작죠. 아직은 변동성이 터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고, 그렇다면 아직은 큰 한 방이 더 남았다라는 게 제 관점이고요. 그렇다면은 그 큰 한 방이 나오기 전까지는 매매를 조심해야겠다라는 게 현재 대응 방법입니다. 사실 쉬는 게 제일 좋겠죠. 종목을 좀 볼게요. 금요일날 종가 베팅으로 언급했었던 한창제지와 그 다음에 포티스, 대신정보통신이 있었는데, 대신정보통신은 마이너스 시가가 뜨면서 실패를 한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때 매수를 한 다음에 이때 매수를 했었다가 아침에 여기서 뜨는 걸, 시가 여기서 뜨는 걸 보고 여기서 팔까 하다가 좀만 더 기다려보자 했지만 다시 본전을 찍어주는 자리에서 아니 틀렸구나 하고 정리를 해버렸고요. 그 다음에 한창제지를 하나 샀었는데, 한창제지는 여기서 매수를 한 다음에 아침에 여기 찍어줄 때 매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 때는 여기서 짧게 1% 단타를 하고 뭐 이런 걸 했었는데 크게 의미는 없고요. 이후 흐름들은 한창제지는 조금 더 조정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 흐름입니다. 어디까지 들어올지는 대략 포인트를 좀 잡아본다면은 일봉에서는 좀 잡기가 어렵고요. 애매해서. 현재 구간도 괜찮은 자리로 보이고, 만약에 더 내려와 준다면은 1,400원대와 요 두 구간 1,275원대 정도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구간대가 아니면은 딱히 매수할 이유는 아직 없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포티스도 이때 좀 갭이 상승폭이 너무 커가지고 비중을 굉장히 줄여야 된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미 너무 올라버린 상황이라 딱히 매수할 기회는 주지는 않았었고, 만약에 여기서 끝났다면은 이 폭을 갭으로 먹을 수 있었겠죠. 그래서 그걸 먹지 못한 점이 좀 아쉽다. 자, DB라이텍은 좀 애매한 부분이 많은데요. 그 전에 오늘 또 매매했던 게 MP한강. MP한강은 제가 매수하겠다고 했었는데 스윙으로 참 좋아 보이는 종목이다 라고 언급을 했었고, 그래서 아침에 여기 떨어졌을 때가 2,400원쯤이었죠. 그래서 아침에 떨어졌을 때 2,400원짜리가 대략 이쯤 됐어요. 그래서 이 저점 자리를 지켜주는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괜찮구나. 그래서 요렇게 두 번, 이렇게 하나, 둘, 세 번째 캔들에서 살짝 눌러줄 때 매수를 한 다음에 요 구간대, 딱 요 구간대 매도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상승, 하락폭의 한 반 정도까지만 올라온 자리에 매도를 하고 좀 지켜봤는데, 사실 다시 자리를 다시 잡아주기를 바랬어요. 근데 이런 구간대는 제가 누차 언급하는 구간대가 있죠. 이렇게 하락했을 때 상승했으면 이 구간대에서 놀아야 된다. 다시 내려오게 되면은 그림이 이상해진다. 그래서 내려오더니 결국에는 자리를 잠식하다가 무너져버린 그런 모습입니다. 이쯤 되니까 원래 이 자리를 지켜주고 여기 위에서 놀면 자리를 잡아줬으면 진짜 완벽한 스윙 포인트로 봤을 텐데 좀 투매가 세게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종목 자체가 망가졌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메리트가 좀 떨어졌다. 매수하기에는 종목의 하락 깊이, 조정 깊이가 너무 세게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 모아간다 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해졌어요. 왜냐면은 이 구간대에서 끝났어야지 반등하면은 요 3,000원대 구간까지는 가져갈 수 있겠는데 현재 이 구간대부터 모아가기 시작한다면은 아마 이렇게 캔들 조금씩 조금씩 쪼개지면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서 올라와봤자 여기일 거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다시 만들어져서 다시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예, 그러한 시나리오들이 있기 때문에 MP한강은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MP한강을 신규 매수한다고 하면은 좀 별로 라고 생각이 들어요. 시간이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 내일 좀 종가 베팅으로 할 만한 종목들이 남선알미늄이 있고요. 현재 남선알미늄은 좀 서전기전과 좀 비슷한 흐름이에요. 서전기전이 현재 요 구간대라고 현재 보입니다. 예, 요런 구간대로 보여서 다음날 요런 캔들을 좀 기대를 해보고 있는데 요런 캔들까지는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시가 이렇게 어중간하게 좀 떠가지고 요렇게 찍어주는, 예, 그런 생각을 해보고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나리오를 기대를 해보고 종가 때 베팅을 했고요. 만약에 내일 마이너스 시가가 떠버린다면 바로 그냥 패대기 쳐야겠죠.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크게 부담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DB라이텍. 오늘 좀 얘가 제일 무섭게 빠졌는데요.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아마 마이너스 한 40% 부근대까지 찍었던 것 같아요. 35%, 거의 한 40% 찍었다가 35% 정도로 끝났는데 종목이 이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 어디냐, 예, 프록투스에서 최대주주 변경을 하면서 그런 이슈로 올라왔었는데 현재 구간대가 지지 구간이고 충분히 지지할 만한 라인으로 보이기 때문에 하한가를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하한가가 닫힌 게 아니라 풀렸죠. 그러니까 하한가가 닫힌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고, 내일 만약에 반등을 한다면은 2,400원대 여기 좀 2,500원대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비슷한 사례로 어떤 종목들이 있었냐면은 동성제약이 있었고요. 동성제약 보시면은 요때랑 똑같죠. 여기도 지지 구간까지 결국에는 내려왔고 저가가 하한가까지 찍어준 다음에 하한가를 닫히진 않았어요. 닫혔었나요? 닫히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닫히지 않았었죠. 그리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다음날 갭상승 조금 해주더니 얘는 좀 이렇게 질질질 기다가 이렇게 오후에 한번 상승을 해줬고, 올라올 때 아까 말한 반 정도까지가 대략 이 정도 부근 때까지인데 여기까지를 가볍게 돌파해줬던 흐름까지 나타나줬습니다. 그래서 동성제약은 아마 오늘 종가 때, 아니 DB라이텍은 오늘 종가 때나 아니면 내일 시가 부근 때 기회를 준다면은 한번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오늘 내려왔을 때 특별한 악재가 없었어요, 현재. 예, 특별한 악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냥 눌러버린 좀 그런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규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그런 종목으로 보여요. 뭐 비슷한 사례 한번 더 볼게요. 에스티큐브도 비슷하죠. 이렇게 해서 이 구간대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라인 때였는데 좀 깊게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었죠. 이때는 하한가까지는 찍지는 않았지만 다음날 반등이 꽤나 세게 나왔었고 이 당일날도 반등이 꽤나 세게 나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끝난 흐름들이 대략 이때나 이 정도로 끝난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 정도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서 만약에 물리신 분들이 있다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다행인 거는 긍정적인 부분은 어제 상한가도 의미가 있고, 상한가를 그냥 대충 올린 게 아니라 상한가를 좀 말아버린, 예, 그런 흐름들도 있었고, 위에서 좀 이렇게 위아래로 진폭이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무식하게 떨어졌죠. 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로 다 뭐 팔아 치워 먹었다 뭐 그런 얘기라고 보기는 어려워지고요. 어려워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반등할 여지는 있기 때문에 DB라이텍은 좀 시간만 기다린다면은 괜찮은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단지 좀 하락장이랑 그런 걸 고려하면 좀 괴로워질 뿐이죠. 근데 이런 종목들은 워낙 거래 대금도 많이 크게 터졌고 거래량도 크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간에 관련 없이 혼자서 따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보여요. 그래서 내일은 DB라이텍과 남선알미늄 두 종목을 보고 있고요. 옵티팜도 괜찮았던 종목이었는데 사실상 좀 종가 때, 그러니까 동시호가 때 너무 세게 올려버리는 바람에 매수를 못했고요. 아마 이쯤에서 끝났으면은 손절라인 적당하게 나와서 괜찮았던 종목이지 않았을까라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또는 뭐 여기에 매수했던 뭐 여기 정도까지는 충분히 바라볼 수 있었는데 그 폭도 굉장히 커요. 아니 여기 서서 여기까지만 바라봐도 13% 부근대까지 나오죠. 그래서 이 종목도 괜찮아 보였는데 아쉽게도 기회를 주지 않았다. 내일 만약에 내려온다면은 여기 16,000원 밑으로 한번 접근해 볼 수, 16,000원 밑으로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장이 별로기 때문에 여전히 패스하는 걸로. 시나리오 매매는 이제 이렇게 기다리는 시나리오 매매는 잘 안 할 것 같아요. 아침에 전 강 후약 흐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후에 사서 아침에 갭을 노려보는 또는 아침 일찍 상승하는 거에 따라 타는 종목 전략이 아닌 이상은 쉽지 않은 것으로 지금 판단이 돼요. 현재 관련 관심 종목들을 뽑아놓으면 죄다 파란색으로 지금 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살만한 종목들은 별로 없어 보이고요. 수익 종목으로 모아갈 수 있는 시점으로는 보입니다. 모아가도 된다. 천천히 뭐 하루에 오늘 10%, 내일 10% 뭐 이런 식으로 천천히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게 현재 관점입니다. 네, 그래요. 현재 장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수익으로 모아가는 거 말고는 실질적으로 매매할 게 없습니다. 내가 실제로 매매할 수 있는 타점이 결국엔 어떤 포인트냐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시 올라왔을 때, 아, 이때가 바닥이었구나라는 걸 뒤늦게 인지할 수 있는 시점에 실질적으로 매매할 수 있을 거고요. 이 시점을 먹고자, 이 시점에 매수하고자 계속 시도를 한다면은 특별한 자기만의 뭐 원칙이나 그런 기술들이 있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 거예요. 저점 잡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그냥 이렇게 맘 편하게 올라왔을 때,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돌리는 흐름들이나 이런 식으로 돌리는 흐름들 나왔을 때 새롭게 접근을 하고 다시 이탈하는 거 나오면은 다시 비중 축소해가지고 하락장에 대비를 한다면 다시 접근하는, 예, 그런 식의 시나리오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기다림이에요. 인내심이 없다면은 결국에는 또, 아, 내가 왜 그랬지, 그때 하지 말걸이는 후회를 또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후회 하지 않기를 바라겠고요. 장이 이럴 때는 그냥 휴가처럼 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